할렐루야. 벌써 한 주간이 다 흐르고 주말이 되었습니다. 이 주말 한 주간 잘 정리하시고 거룩한 주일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 돌리는 거룩한 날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한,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구약 성경에서 시편을 제외한 각 권에서요, 가장 길게 기도문이 만들어지고 기록되어진 부분은 열왕기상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구절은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건축해서 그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입니다. 솔로몬의 말로는 좋지 않았지만 그의 첫 신앙은 굉장히 아름다웠죠. 그런데 이 기도문 가운데 삼십칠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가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에 에워싸거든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든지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라고 기-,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이 기도, 기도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기근이 들고 전염병이 창궐하고 또한 전쟁의 소리가 들리고 메뚜기와 황충과 이 엄청난 재앙들이 닥칠 때에, 그럴 때 우리 인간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지은 그 아름다운 성전에서 사람들이 모여 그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지금은 이 솔로몬의 기도가 참으로 새롭게 와닿는 시절입니다. 아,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상을 덮어서 온갖 질병으로 인해서, 이 엄청난 질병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아, 나도 혹시 걸리진 않을까? 나도 죽임은 당하지 않을까? 그 두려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렇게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이 시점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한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을 통하여 대변한 것처럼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지금 이 팬데믹 사태로 인하여 병도 병이지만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근심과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 또한 많이 발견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고통과 고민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그 고통 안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그 고통의 자리에서 떨쳐 일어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누가복음의 말씀에서도 이 십팔 장의 말씀에서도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과부의 비유를 들어서 과부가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재판장에 찾아갔으나 그 재판관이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끊임없이 찾아가니까 재판관이 결국은 두 손을 들고 저가 나를 귀찮게 할 테니, 그리고 두 손 들고 응답해 준다는 이 비유를 통하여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절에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느냐? 이 과부처럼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다 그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이 과부와 같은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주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하는 것. 이것이 기도의 중요한 원칙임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과부처럼 어려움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려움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그럴 때 과부의 소원을 재판관이 들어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말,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주간을 잘 정리하시면서 내가 그동안 한 주간 동안 나를 붙잡고 나를 얽매였던 그 어떤 것이 있다면 이 시간 함께 기도해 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어 보지 않겠습니까? 진정 여러분들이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주님은 분명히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의 원칙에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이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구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해 주십니다. 그 믿음을 주님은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야 주님은 믿음으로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믿음은 어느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냐면 바로 기도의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 앞에 잠잠히 나아가 주님을 우러러 기도드리는 귀한 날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 주님 앞에 나올 때 참으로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 주님의 응답을 얻는 거룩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절일지라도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그렇게 하라 말씀하셨사오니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주님 우리의 기도를 열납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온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치유하심이 이 시간 기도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함께하실지어다. 아멘.